네, 안녕하세요. 스타 만들기입니다. 어, 또 하나의 작품이 완성되었습니다. 우리 태극기가 가슴에 붙은 그런 단복으로 제작되었고요. 어, 기관에 패치 하나 팔에 넣어드렸습니다. 와셔으 연습판으로 이렇게 준비를 했었, 했고요 세트화 시켜서 보내드릴 겁니다. 이렇게 준비가 다 되어서 어, 포장 중인데요. 어, 바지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로 이렇게 준비가 되었습니다. 어, 리본 한번 볼까요? 리본, 리본이 예쁘게 나왔던데, 자, 이렇게 케이스에 넣어서 박스 포장해서 보낼 예정입니다. 우리 케이스에 어, 사이즈별로 다 맞춰서 넣어드렸습니다. 옷에는 보시면 사이즈 라벨을 다 넣어서 찾아입기 편하게 준비를 해드렸고요. 어, 리본은 이렇게 적정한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되었습니다. 옷하고 잘 어울리는 컬러로 잘 선정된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찢개 옷걸이에 걸어 드릴 때 찢개로 어 바지를 찝어서 자켓, 어 셔츠 걸치고 자켓 걸치고 이렇게 안정감 있게 그렇게 준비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